프롬프트 엔지니어링. AI가 생성 AI를 말합니다. AI가 최적의 결과를 내도록 프롬프트를, 질문을 설계하고 조정하는 이런 기술입니다. 예. 예. 프롬프트 엔지니어, 급부상하는 뭐 직업이다라고 하는데 지금 프롬프트 엔지니어의 기술은 아마 2025년 연말까지는 바짝 뜨지 않을까? 2026년 뭐 하반기가 되면 누구나 프롬프트 엔지니어가 되니까. 왜? 아주 질문들을 정확하게 매끄럽게 자세하게 존칭어를 써가면서 하겠지요. 프롬프트 엔지니어가 지금 한 작년부터 해서 급부상한 이유, 요즘 직업이 뭐 짧으면 6개월, 1년 안에 사라지고 뜨고 사라지고 뜨고 하지요. 원하는 정보 결과를 얻기 위한 프롬프트를 체계적으로 설계해주는 사람, 프롬프트 엔지니어. 요구사항도 분석하고 프롬프트 설계도 하고, 이 중요성은 질문의 품질, 질문의 그 능력에 따라서 AI가 답변하는 수준이 크게 다르다는 것입니다. 예. 프롬프트 엔지니어링, 단순히 질문을 던지는 것이 아니라 AI에게 뭐 신입사원들 오면은 하나하나 자세하게 잘 알려주죠. 그렇게 자세하게 하나하나 잘 질문해라. 질문을 A4 용지 한 장으로 하시면 답을 100장으로 주겠지요. AI에게 신입사원에게 업무를 설명하듯 명확하게 지시하는 과정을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 합니다. 자, 예.